안녕하십니까. 사회복지사 일 급을 담당하는 고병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십칠 회 사회복지사 일 급 국가자격시험의 이 교시 이 영역 사회복지 실천기술론의 기출문제 분석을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출문제 분석을 통해서 십팔 회에는 어떤 문제가 나올까? 예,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음, 접근할 수 있는 어떤 노하우를 한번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육 번부터 오십 번까지로 구성되어 있지요. 이십육 번에 보시면 정신역동 모델의 개념과 개입기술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자, 거기에 보시면은 해석의 목적은 통찰력 향상이다. 통찰력, 인사이트지요. 내면 세계에 대한 분석, 통찰력 향상에 있다. 훈습은 모순이나 불일치를 직시하도록 원조하는, 당연 이거 틀린 거군요. 답은 이 번입니다. 아, 답은 니, 이건 당연히 반복적이지요. 반복적. 반복 숙달시키는 기법입니다. 전이는 반복적이며 퇴행하는 특징을 갖는다. 전이라고 하는 것은 클라이언트가 과거에, 과거에 있었던 어떤 경험이나 사람에 대한 그 알지도 못하는 어떠한 그 것을 현재 눈앞에 있는 사회복지사에게 전가시키는 것을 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자, 여기 하면서 전이는 반복적이며 퇴행하는 특징을 갖는다. 자유연상을 시행하는 경우 주제와 관련 없는 내용은 억제시킨다. 생각나는 것은 모두, 생각나는 것은 모두 이야기하도록 한다. 이야기하도록 하는 것을 자유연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제와 관련 있든 없든 간에 떠오르는 것이면 모든 것을 이해, 이야기하도록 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 옳은 것은 기역번과 디귿번, 특히 디귿번 전이의 개념만 봤지 전이의 특징은 보지 않았지 않습니까? 전이는 반복적이며 퇴행하는 특징을 갖는다. 얘다 여러분들 별도의 중요시 교재에다가 중요 표시해 놓으시면 됩니다. 이십칠 번에 보시면 음주 문제와 가정불화로 직장에 적응하지 못해 의뢰된 클라이언트에게 심리 사회 모델을 적용할 때 그 개입 기법으로 적절치 않은 것은, 심리 사회 모델이라는 것은 그 클라이언트에 접근할 때 개인적 심리적 측면, 측면으로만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환경적 측면도 같이 고려해야 된다라는 것이 심리 사회 모델 아니겠습니까? 자, 거기 보시면 음주에 관련된 감정을 표출하도록 한다. 내면적, 이 심리사회 모델은 역시 처음에 천구백삼십 년대에 제시될 때는 정신분석 쪽에 가까운 진단주의로 시작하니까 문제 해결을 위해 직접 충고한다. 자, 이것도 놔도 좋습니다. 클라이언트의 인지오류와 신념체계를 탐색한다. 이것은 정신분석 모델이 아니라 이것은 인지행동치료에서 더욱이 신념체계 나온 거면 인지행동치료, 앨리스의 알이비티, 앨리스의 알리비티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직장 상사와 갈등이 현재에 미친 영향을 파악한다. 진단주의 또는 정신분석적 유년기 문제와 현재 행동의 인과관계를 지각하도록 한다. 역시 과거 정신분석적 내면 통찰과 정신분석적 접근으로 해서 초기에는 진단주의처럼 프로이드 정신분석 방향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아래와 설명드리지만 인지오류와 신념체계를 다루는 것은 인지행동치료에 관련된 내용이 됩니다. 답은 삼 번이 되겠어요. 이십팔 번에 보시면 가족사정 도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자, 우리가 가족사정 도구에는 수직적 탐색 도구인 가계도구와 가계도와 생활력 도표, 라이프 히스토리, 그리고 수평적 탐색 도구로 어, 생태도와 사회적 관계망지도 등을 이렇게 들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거기 보시면 생태도는, 생태도는 수평적 탐색 도구로 클라이언트와 클라이언트 가족을 둘러싸고 있는 환경에 대한 접근을 생태도라고 합니다. 생태도 그러지요. 그래서 보시면 종결 과정에서도 생태도는 진행 과정과 종결 과정에서 활용을 한다. 이건 생태도뿐만 아니라 모든, 모든 저희 가족 사정 도구가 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활용될 수 있습니다. 생활력표를 활용하여 현재의 기능 수행에 영향을 미치는 발달 단계상 생활 경험을 이해한다. 소시오그램은 가족 구성원의 사회적 활동을 측정하는 도구이다. 소시오그램은 sociometry, 즉 사회성 측정법인데, 사회성 측정법. 이 사회성 측정법은 뭘 설명하냐면 이것은 집단 내, 이 내자가 중요합니다. 집단 내 구성원들 간의 관계, 간의 관계를 구성원들의 관계, 집단 역학을 내가 중요합니다. 근데 사회적 활동을 한다는 것은 환경이란 용어가 나왔잖아요. 소시오메트리라고 하는 사회성 측정법은 폐쇄체계 이론에 가까운 환경과는 무관한 이런 이론입니다. 그에 대한 조사나 연구 보고서를 그림으로 그린 것을 소시오그램이라고 하는 것이고, 그 보고서를 행렬표로 그린 것은 sociometrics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사회적 활동이란 말이, 환경이란 말은 말이 안 됩니다. 가족 조각은 가족 역동을 시각적으로 표현하여 구성원들의 인식, 즉 가족 성원들에 대한 인식을 파악하는 도구이다. 좋습니다. 경험적 가족 치료에서 강조되는 거죠. 답은 아, 여기 옳은 것을 모두 고르라겠으니 기역, 니은, 리을. 답은 사 번이 되겠어요. 이십구 번에 보시면 집단 사회복지 실천에서 집단 구성과 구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집단 구성, 일반적으로 사회적 목표 모델보다 치료 모델의 집단 규모가 더